오늘의 주택은 대자연이 만들어낸 장엄하고 경이로운 풍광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양평 중미산 휴양림 숲속에 자리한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대자연의 경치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유일한 곳으로 양평 중미산 휴양림 숲속에 1,000평 국유림 접한 곳에 터를 마련하였습니다. 열정과 꾸준함을 바탕으로 시간과 정성을 들여 집을 짓고 자연이 주는 불편함을 넘어서서 자연에 동화되어 감탄하게 되기까지 이곳에 살고 싶다는 생각으로 세 번째 반려주택을 지으셨다 합니다. 낮에는 숲 전경이, 밤에는 수많은 별들로 둘러싸인 자연 속 경이로움을 날 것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곳이라 감히 말씀드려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과 지근거리에 북한강을 품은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문호리에 위치한 당신의 전원생활을 응원하는 유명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의 본주택은 전체 면적 182평에 건물 65평으로 2021년 7월에 준공되었습니다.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로 고급 수입 대리석을 외장재와 바닥재로 활용하여 아름다운 자연과 어울리는 감각적이고 멋진 공간을 만드셨습니다. 벙커 주차장에는 차량 두 대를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과 20평 남짓 창고까지 주차장 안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지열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으며 태양열을 이용하기에 냉난방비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택 옆으로 자연과 어우러진 프라이빗 한 곳에 가족을 위한 아웃도어 공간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아궁이 군불에 불을 지펴 사용할 수 있는 옥으로 된 온돌 찜질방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들여 데워놓은 뜨끈한 아랫목에서 몸을 지지고 하룻밤 자고 나면 피로회복에 최고라 하십니다. 정원은 오랜 전원생활 경험으로 잔디와 석재 디딤석 그리고 다채로운 조경수와 반려나무들로 정원을 만드시어 훌륭하고 감각적인 건축미로 단지 내에서도 으뜸으로 돋보이는 주택이라 하겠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서울 춘천고속도로 서종 IC에서 약 20여 분 거리에 서울 강동 기준에서 1시간이면 충분히 다다를 수 있는 곳입니다. 양수역에서 급행을 이용하시면 청량리에까지 30분 만에 도착하신다 합니다. 서종면 문호리 생활권으로 차량으로 약 20분 거리에 해당되며 2차 선도로로 편리하게 접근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오랫동안 전원 생활을 해오신 매도인께서는 살아보면서 불편했던 경험과 노하우를 최대한 활용하여 여유로운 전원 생활을 위해 관리하기 쉽고 몸이 편안한 전원주택으로 건축하셨다 합니다. 그럼 주택 내부를 살펴볼까요? 1층은 32평으로 침실 1개, 찜질방 1개, 거실, 주방, 욕실 1개, 드레스룸 2개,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지나면 거실과 주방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은 길게 뻗은 공용 공간을 따라 시공된 창문으로 아름다운 경치가 집안으로 스며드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1층의 침실과 옥대리석으로 시공된 온돌 찜질방은 복도를 지나 가장 끝에 위치하여 프라이빗한 분위기를 조성하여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끼게 합니다. 2층은 10평으로 방 1개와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거실만큼 넓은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계절 풍경을 실시간으로 즐기실 수 있는 공간으로 여기에 차광막이나 편히 쉴 수 있는 기구까지 더해진다면 휴양지 같은 공간으로 구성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침실 2개와 온돌 찜질방, 거실 1개와 욕실 2개, 다용도실로 구성되었습니다. 지열 보일러를 사용하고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으며 토지 182평에 대지 면적 160평, 도로지분 22평을 가지고 있다 하십니다. 매매 가격은 직영 건축 가격을 적용하여 최초 12억에 협의되었으나 부동산 경기 상황을 감안하여 급매 가격 11억에 진행 중이오니 빠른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찾던 집이다 생각되시면 바로 문의 주시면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서울과 경기 등 수도권에서 가장 많은 별을 볼 수 있는 중미산 천문대가 지근거리에 위치하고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중미산 휴양림 숲속에 위치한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서울 강일 IC에서 차량으로 약 50분 거리면 다다를 수 있는 곳으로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아늑하고 포근한 마을 내에 해당됩니다.
수많은 집과 땅들을 중개하면서 늘 내 집을 산다는 마음으로 정성과 노력을 다했습니다. 앞으로도 행복과 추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좋은 집들을 더 열심히 중개할 수 있도록 노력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집과 땅들을 많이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저희 유명부동산은 예비 고객님의 행복한 전원 생활을 열망합니다. 저희 유명부동산에 오시는 길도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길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